여러분, 에스엔에스를 하다가 불편한 게시물을 본 적 있으신가요? 온라인 세상에서 우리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지켜야 할 윤리적 행동 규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째, 항상 존중과 공감의 자세를 가지세요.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한 댓글과 반응은 온라인 공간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. 둘째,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항상 사실 여부를 확인하세요. 가짜 뉴스 전파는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. 셋째, 자신과 타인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세요. 개인정보 설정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타인의 정보를 무단으로 공유하지 마세요. 넷째, 사이버 괴롭힘에 동참하거나 방관하지 마세요. 누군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면 신고하거나 지지의 메시지를 보내세요. 우리 모두가 조금만 더 신중하고 배려있게 행동한다면 온라인 세상은 더욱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. 온라인에서도 품격 있게 행동하세요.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더 나은 디지털 세상을 만듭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